여러분 안녕하세요. Roks Fleet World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최신형 Rosk Hwarang 항공모함의 외관, 설계 철학, 조선 기술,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전반적인 리뷰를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한국 차세대 해군 전략의 핵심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설계와 미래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과연 어떤 매력이 숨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6 Rosk Hwarang의 외관 디자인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화랑이라는 이름처럼 전체적인 실루엣은 전통적인 무사의 갑옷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강렬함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함체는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얇고 길게 뻗은 라인을 가지고 있어 물살을 가르는 느낌이 훨씬 매끄러워졌습니다. 새로운 스텔스 외관 기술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대폭 줄였고, 표면에는 고강도 복합 소재가 사용되어 내구성과 가벼움을 동시에 잡아냈습니다. 상부 비행 갑판은 넓고 단단하게 설계되어 더 많은 항공기 탑재가 가능하며 이륙과 착륙을 위한 공간 효율성도 극대화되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2026년 형 외장 컬러 패턴입니다. 블랙과 메탈 블루 계열을 섞어 미래적이면서도 한국 해군 특유의 강인한 이미지가 강조됩니다. 시그니처 라인은 LED 광택을 적용해 밤이나 악천후에서도 화려하면서 직관적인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조선 기술과 구조적 혁신을 살펴보겠습니다. Rosk Hwarang은 최신 자동화 조립 시스템을 기반으로 제작되며 기존 모델 대비 생산 효율이 약 18% 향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체에는 차세대 충격 흡수 프레임이 적용되어 외부 공격에 대한 내성이 크게 높아졌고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는 구조가 채택되어 승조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추진 시스템은 하이브리드 터빈 기반의 차세대 동력 체계를 장착하여 연료 소비가 더 효율적이고 항속거리 역시 기존보다 약 20% 이상 늘어났습니다. 게다가 함내 자동화 수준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관리 시스템, 자동 경로 탐색 기능, 그리고 원격 무장 통제가 가능해져 운영 능력 전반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2026년형에서는 AI 진단 시스템이 새롭게 도입되어 엔진부터 레이더까지 각종 장비의 이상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자동으로 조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무장 구성입니다. Rosk Hwarang은 최신형 함재기 운용 능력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고정익과 회전익의 다양한 항공기를 동시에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거리 중거리 요격 시스템, 최신 전자전 장비, 레이저 기반 방어 무기 등이 탑재되어 360도 완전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함재기 이착륙 속도와 안정성은 2026년형에서 더욱 업그레이드되어 실제 전투 상황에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예상 가격대입니다. 정확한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조선 커뮤니티와 군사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약 26억 물결표 32억 달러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첨단 스텔스 설계, 복합 소재 적용, 차세대 동력 시스템, 자동화 시스템 강화가 모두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전자전 패키지나 함재기 구성에 따라 전체 운영 비용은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2026 Rosk Hwarang 항공모함은 미래 해군 전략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강력한 디자인, 조선 기술의 진화, 스텔스 성능 강화, 무장 업그레이드, 운영 효율성 향상까지 모든 부분에서 상당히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하나의 해상 전투 플랫폼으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Rosk Hwarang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다음 리뷰도 기대해주세요.